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래프톤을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게임주로 한때 상장하고 나서 많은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지금 코로나 이후에 이 게임주들, 이 섹터 자체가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게임주 다루실 때는 장기로 모아간다 이런 느낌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사고팔고 하면서 조금씩 간을 보시는 게 좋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으로 유명한데요. 배틀그라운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게임들을 출시하면서 다시금 상승의 여력을 만들어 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크래프톤 장투보다는 아직까지는 단타 위주로 보는 게 좋다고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지금 이렇게 크래프톤 소개해드린 거는 주가의 흐름이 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고점 오십팔만 원대까지 찍었던 크래프톤인데요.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넘는 하락 이후에 다시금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기본적으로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차트를 분석하는데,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저점을 갱신해서 저점의 폭이 얼마만큼 낮아졌는지, 얼마만큼 매도세가 가라앉았는지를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흐름이 변화된 기점으로 봤을 때, 어, 하락의 폭이 일 점 일오 딱 나오네요. 일 점 일오로 하락의 폭이 약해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랬을 때 다음 한 번 더 저점을 찍어준다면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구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고점 찍어줬을 때 똑같이 일 점 일오, 일 점 일오 나왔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일 점 일오 라인, 일 점 일이칠 라인에서 매수를 받으셔도 좋은데, 중요한 게 이쪽 라인, 여기 계속 갇혔던 백십이 일선을 확실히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돌파를 통해서 어, 하락세를 끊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표 같은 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하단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확실히 가격까지 같이 올려준 모습입니다. 이랬을 때는 한 번 더 조정 줬을 때 그때 들어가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기준선, 기준 잡고 빠르게 끊어내면서 흐름 체크하면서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차트 봤을 때 한 번 더 이쪽 라인 십팔만 오천이백 원 정도 깰 수가 있다고 보는데요. 이 정도 라인에서 한번 살짝 줄어든 상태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십팔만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 매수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 십팔만 오천이백 원에서 매수해서 빠르게 단타로 치고 빠지셔도 되고요. 이때부터 본격 상승의 시작이라 봤을 때 십육만 천 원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쪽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이쪽에서는 단타로 그동안 막혔던 이 중요한 이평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관점에서 매수 추천드렸고요. 확실히 모습이 변해준 모습을 보여서 전고점까지는 못 가더라도 한 번의 큰 상승은 조만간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크래프톤 짧게 짧게 먹는 것도 중요하고요. 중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매수 받으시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낙폭이 큰 만큼 새로 진입하는 시점에서는 꽤나 짭짤하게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 위에, 너무 위에 있네요. 이쪽 위에 있으신 분들, 이분들은 제가 어... 크래프톤이 살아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는 쉽게 말씀 못 드리겠고요. 이미 마이너스 크게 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랬을 때는 과감히 크래프톤은 잠시 놓아두시고요. 다른 종목으로, 지금 남은 시드로 다른 종목으로 수익 크게 크게 챙기면서 시드 늘려가시길 바라겠고요. 크래프톤이 평단가 정도 와줬을 때 그때 매도하시고 다시 저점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일 대일 채팅으로 문의해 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크래프톤 주가는 이럴지언정 다른 섹터, 에너지, 로봇, 바이오, 우주 이쪽은 지금 성장 가능성도 많고요. 이미 많이 올랐던 기업들, 그에 반해 아직 숨겨놓은 진주들, 아직 진흙 속에 파묻혀서 발굴되지 않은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들 지금 한번 매수세 받으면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장 마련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금 물린 거에 매달리시지 마시고요. 더 상승 가능한, 많이 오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투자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만 하시면 이 크래프톤으로 잃었던 금액 훨씬 더 넘는 금액을 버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장 왔을 때 저 차지혁과 함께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소통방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냥 문자로 좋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저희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하게 어디에서 매수를 받으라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확실히 흐름은 변경되었다 라고 보고 있고요. 크래프톤보다 훨씬 더 좋은 종목들 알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지혁이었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